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급등주를 안겨드릴 권상무입니다. 자, 최근 이 유상증자 납입이 연기되면서 이 시장에 연일 공포감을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 십 일 현재도 하락하며 마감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어, 오늘의 종목 케이에스 인더스트리입니다. 어, 차트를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십삼 년 과거 차트 주봉을 보겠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강한 하락 후 몇 주간 횡보를 하면서 아주 강한 반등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어, 과거처럼 현재도 매우 흡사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크게 하락 후 강한 반등을 해준 다음 이후 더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어, 우리는 케이에스 인더스트리의 가치를 보고 진입했다라기보다는 이 강한 반등분을 노리고 매매를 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어, 또한 손절 자리가 정말 명확하고 조금 더 여유를 두면서 손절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느 자리까지 봐야 되는지, 상승분은 어디까지 나올 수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 유상증자 납입 연기라는 뉴스까지 나오니 이 더러 겁을 먹으신 분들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앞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짧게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유상증자란 정말 알기 쉽게 얘기하면 이 새 주식을 만들어서 돈을 모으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지인과 치킨집을 차렸는데 이 새로운 튀김기를 사려면 돈이 모자릅니다. 그래서 지인 한 명을 더 불러서 돈 좀 보태자 하는 게 유상증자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납입 연기란 말 그대로 돈을 받는 날짜를 잠깐 미루는 것입니다. 어, 전혀 못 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일정을 조정했을 뿐인 거죠. 어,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뭐 시장 상황이 안 좋아서 투자자를 잠깐 기다리는 경우도 있을 거고, 내부적으로 자금 계획을 다시 짜는 경우도 있겠죠. 뭐 단순 절차 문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이는 회사가 망한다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주식은 심리 싸움입니다. 이 누군가 무서워서 팔면 다른 사람들도 덩달아서 팔아버리게 되죠. 어, 그렇게 되면 가격은 당연히 더 내려가게 되겠습니다. 어, 요즘 케이에스 인더스트리 차트를 보면 이 회사의 기본 가치보다는 사람들의 불안감이 만든 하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다시 차트를 보겠습니다. 어, 주식은 너무 빠져도 너무 올라도 되돌림은 무조건 옵니다. 이 풍선도 너무 누르면 다시 튀어오르듯이 현재 케이에스 인더스트리가 그런 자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공포로 너무 눌렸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아주 강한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어, 그래서 현재는 장기 투자보다는 짧게 반등 수익을 크게 노릴 수 있는 자리인 거죠. 어, 현재 자리는 이벤트로 잠깐 나올 기회입니다.
뭐 지금처럼 가격이 계속 떨어지다가 사람들이 이 정도면 너무 싸다 생각해서 잠깐 사람들이 몰리면 가격은 분명 엄청 튈 거고 그 구간이 현재 반등 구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즉 현재 자리는 무서워할 필요는 없지만 너무 욕심을 내면 안 되는 자리인 건 맞습니다. 어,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하여 하루도 빠짐없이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화면에 보이는 텔레그램 채널에서 매일 장 시작 전 이 급등 확률이 높은 종목을 포착하여 이 평균 세 개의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기존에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본인 업무가 있어 바빠 급등하는 종목을 놓치시는 분, 이 주식을 시작했지만 어떤 종목을 어떤 식으로 선정해야겠는지 모르겠는 주린이 분들 모두에게 이 시간적으로도 수익적으로도 주식에 대한 방향성 또한 잡아드리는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시월 십일 금요일은 세 개의 원픽 종목을 포착하여 추천드렸는데요. 이 상단 부분에 당일 날짜도 확인되시고 이 날짜를 클릭하게 되시면 이 과거에 나갔던 날짜의 종목 모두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어, 이 종목을 한번 내드리면 이 부분은 제가 임의로 수정할 수 없다는 점 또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어, 또한 우측 하단에 조그맣게 시간도 나와 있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이처럼 항상 장 시작 전에 급등주를 추천해 드린다는 점도 알 수 있으실 거고, 어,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종목을 추천드렸고 어떻게 수익이 발생하게 됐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급등주 원픽 종목은 이 아이티센 글로벌을 추천드렸습니다. 어, 바로 보시게 된다면 장중, 어, 최고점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 급등주 원픽 종목은 이 유니온 머티리얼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어, 똑같이 바로 보시게 된다면 장중 최고점 삼십 퍼센트까지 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 급등주 원픽 종목은 클로봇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어, 바로 똑같이 보시게 된다면 장중 최고점 이십사 퍼센트까지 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시월 십일도 이 원픽 종목들로, 어, 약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여러분께 안겨드렸습니다. 어, 텔레그램 채널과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하루 이틀만 수익이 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많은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다라는 것은 이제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고 우리 모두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보다 보면 당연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이 권상무는 어떻게 이렇게 수익을 잘 내는 것이냐, 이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종목을 선별할 때 이 재료의 지속 여부와 이 종목의 내부 정보, 또한 이 기관의 매수 타점, 그 후 외인, 개인, 이 매집 여부를 반드시 확인 후 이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차트를 보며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는지 분석한 다음 여러분께 드리는 원픽 종목을 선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급등주 원픽 종목들은 매일같이 수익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분석을 걸친 후 나오는 급등주들인데 아직도 채널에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당연히 안 들어오신 분만 손해겠죠. 어, 지금도 삼백칠십오 명이 넘는 분들과 함께 이 종목 선정 이유와 그 종목을 토대로 매일같이 수익을 내고 있으며 이 종목에 대한 수익은 거짓 없이 투명하게 텔레그램 채널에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미 수익에 있어서는 이 하루하루 여러분께 아침마다 항상 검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국내 증시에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고 나는 업무가 있어 주식에 많은 시간 쏟지 못하시는 분들, 어, 제가 항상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이 종목과 종목 선정 이유를 포함해서 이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으니 그날 하루는 제가 추천드린 종목과 그 테마 라인으로만 봐도 이 시간적으로도 당연 수익적으로도 충분히 만족하실 겁니다. 이미 저의 채널에 입장하신 구독자 여러분들은 상당히 만족해 하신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어, 또한 저의 채널의 몇몇 분은 이 정년퇴직하시고 주식을 한 일에서 이 년 정도 이제 막 시작하신 주린이 분들도 계신데 이러한 분들 또한 저의 방에서 이 시황과 정보, 그 종목을 선정했다면 그 이유와 재료의 지속성, 세력들은 차트를 어떤 식으로 그려놓고 재료를 던지는지 이러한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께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주식을 진심으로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있어서는 이 저의 방은 좀 사막 한가운데 오아시스 같은 역할도 하고 있죠. 어, 이미 많은 분들에게 검증된 원픽 채널입니다. 이러한 정보들이 무궁무진한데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본인 안 들어오시면 본인만 손해입니다. 하단에 고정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 저의 채널에 입장이 가능하신데요. 링크를 누르시면 이런 창이 뜨실 텐데 원하시는 부분을 체크 후, 어, 스크롤을 내려서 하단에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백 퍼센트 무료이니 부담 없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이 수익이 너무 좋으니 혹시 나중에 유료로 전환할 거죠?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앞으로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어, 저는 주식으로 많은 부를 얻었고 현재는 부담 없는 금액으로 주식 투자를 하며 저의 유튜브 채널을 키워볼 생각입니다. 어, 저의 그간 주식 시장에서 얻은 종목에 대한 노하우들과 이 리스크 관리, 나의 총시들을 어떤 식으로 분산을 하고 종목을 들어갈 때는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는지 여러분께 투명하게 보여드릴 겁니다. 어, 결국 지금 저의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제 자신을 유튜브로 상품화하여 저의 몸값을 올릴 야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 여러분들은 저의 텔레그램 채널에 무료로 들어오시면 되고 앞으로도 유료화가 될 일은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물론 채널에 들어올지 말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게 당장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들어오시더라도 바로 저의 종목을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 급등이 어떻게 나오나 며칠 지켜보시다가 꾸준히 수익이 잘 낸다 싶으면 비중 또한 오에서 한 십 퍼센트로 가볍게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본인이 하는 이 간단한 선택이 앞으로 여러분의 주식 인생에 많은 것을 바꿀 것입니다.
이 투자로 벼락부자, 이제 더 이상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망설이지 마십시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저의 원픽 채널 방에 들어와 저의 모든 노하우와 정보, 수익을 챙겨가 후에는 꼭 부의 자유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다시 돌아와서 정말 빠른 칼 손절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최저점을 기준으로 빠르게 손절을 하시면 됩니다. 어, 현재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어, 반등 없이 추가 하락을 하더라도 이 손절 라인을 조금 더 여유 있게 잡으실 분들은 최저점을 기준으로 조금 더 밑에 잡으셔도 되겠네요. 어, 이후 반등이 나온다면 천칠백 원은 물론 변곡일 수도 있다라는 가정하에 전 박스권 상단인 이천오백 원 구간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어, 남들이 공포에 질려있을 때 나는 매수를 할 용기도 필요합니다. 이 죽을 자리가 명확하게 보이는 차트는 오히려 공격적으로 매매를 해봐야죠. 어, 몇 번 없는 아주 좋은 이벤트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어, 영상보다도 빠른 정보와 코멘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링크를 눌러서 무료로 텔레그램에 입장하여서 어, 누구보다 빠른 소식을 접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도 영상 시청 잘 해주셨다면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